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셀프 리더십에 관해서 십일 주차 강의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아, 이게 여러분 그 이거 강의하기 전에 그 몇 가지 혼선이 있어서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그거 결론부터 얘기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그 피피티 작성한 걸 몇 사람 걸 제가 이제 들여다봤는데요. 그거 작성하느라고 무척 고통스럽고 고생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걸 좀 일정 부분 그 열심히 했으니까 감안을 해서 일부 점수를 인정해 줄까, 이제 그러니까 가산점을 조금이라도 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보니까 그 너무 많은 학생들이 그거에 참여해서 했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 그 내용이 별로 뭐 그렇게 창의적이지 못해서 저가 이제 내중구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거였습니다. 그런데 결론에서 이르러 보면 실제로 그걸 만약에 반영하면 그러지 않은 학생들, 그러니까 이제 다른 파트 이제 학생들 듣는 학생들과 그 다음에 이제 내지 않은 학생들의 이제 혼선이 생겨서 이게 이제 심각하게 문제가 될 것으로 이제 생각이 돼가지고 이제 점수를 반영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게 본질을 좀 생각해 보면 여러분 그 정보 사회에서 그 제가 얘기했던 정보의 진위, 그러니까 거짓인지 진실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확인도 안 해보시고 그 단톡방에 떴다고 그래가지고 모두 다 참여해서 하는 그런 이제 비대면의 이제 폐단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아무튼 정보 사회의 그것도 폐단입니다, 일종의. 그래서 그거 점수는 반영 못하고 중간고사를 그대로 선처를 해서 중간고사를 없애고 쪽지 시험을 봐서 일부 점수를 좀 감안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말 점수를 높여서 그렇게 해서 이제 채점하는 방식을 채택해 가서 모두 다 형평하고 공평한 관계로 이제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제 이제 결론이고, 그 점수를 일부 이제 고생한 분들은 좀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쳐줄 수도 없고 더 점수를 줄 수가 없습니다. 좀 그 제가 알기로는 과에서 행정착오가 일어, 일어나서 근로학생이 잘못 얘기해가지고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데, 일차적으로 학생들 스스로도 그걸 확인해 보셨어야 되는데 저는 공지한 사실이 한 번도 없는데 그 전화가 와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튼 이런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서 중간고사는 없던 걸로 하고 쪽지 시험과 기말로 그렇게 대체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셀프 리더십은 이제 저는 이제 강의를 처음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봤더니 그 제가 언급하지도 않은 그런 내용이어서 그걸 감안해 갖고 뭘 점수를 줄인다거나 이러는 것이 곤란하게 됐습니다. 그럼 셀프 리더십이란 무엇인지 그것부터 얘기하고 강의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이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그 셀프 리더십은 대개 이제 그 제가 얘기했던 그 개념에서 보면 리더십의 이제 개념, 그다음에 왜 그런 게 생겨났는지 그걸 갖다 이제 탐구해보고, 그다음에 이제 그 리더십의 특징은 어떤 건지, 그다음에 이제 이 셀프 리더십을 그 초창기에 그같이 제기했던 만즈라는 그 학자가 이제 그 제자, 제시하는 그 내용은 어떤 것들인지 이제 이런 개념에서 살펴볼 생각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설명해 보면 이 부분은 셀프 리더십은 현대사회, 정보사회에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그런 수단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 근대화로 이루어져 가지고 정비, 정보화 사회, 그러니까 전기 산업 사회에서는 일부만이 그런 셀프 리더십, 그런 걸 리더십을 갖고 그런 것들 효율성을 증진시키고 생산 과정에 투영했다면 실제로는 그것이 이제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모든 구성원 전체가 셀프 리더십의 자세를 가져야 되고 책임의식을 가져야 되고 주인의식을 가져야 된다. 이제 결론을 얘기해보면 그런 간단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도 이제 그걸 각성을 하고 실제로 자기가 경영자가 되고 이제 그런 사회로 이제 진입하고 있기 때문에 셀프 리더십이라는 걸 깨달아서 어떻게 그렇게 대응할 것인지 그러는 것들을 이번 학기 동안 생각해보고 자기의 그와 같은 그 리더십, 그러니까 자신의 강점을 좀 찾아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그게 이제 제가 그와 같이 강의하자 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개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셀프 리더십은 제가 이걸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이제 그 실제로 이제 그 제가 이제 만약에 그 피피티 그 작성도 제가 봤을 때 다들 이제 그 많이 다뤄보지를 않으셔가지고 그 이제 아주 초, 초보적인 그런 걸 보이는데 거기 아이디어와 창의성을 집어넣고 뭐 이렇게 하는 학생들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제가 그건 다 보지 못했습니다. 아무튼 그건 그렇고 셀프 리더십은 자기 자신 스스로가 리더가 되어 스스로 통제하고 행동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셀프 리더십은 기존에는 리더, 팀장이랄지 경영자, 씨이오, 사장 뭐 이런 사람들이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러니까 국가 관리랄지 뭐 이런, 이런 사람들이 관료랄지 이제 이런 분들이 리더십을 발휘해야 된다, 이제 이런 개념이었는데 셀프 리더십이라는 개념은 전체가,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주체가 돼야 되고 리더십을 가져야 된다. 그게 이제 바로 스스로가 리더가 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 요즘엔 이제 대기업이 전체를 이끌고 있지만 앞으로는 그 뭐 이제 창업자가 생겨나고 개인이 경영하는 씨이오들이 등장하고 다양한 사회로 진입하는 과정 속에 이런 리더십을 알지 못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이제 이런 것들이 중요 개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셀프 리더십이란 어떤 건지 그렇게 이제 더 설명을 해보면 이런 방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성공관계로 가기 위해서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스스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행동을 변화시켜서 최종적으로는 자신의 목표를 달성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목표를 달성한다 이 부분에서는 success, 즉 성공을 해야 되는데 그 성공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성공 이렇게 하면 뭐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이제 각색이 되고 대개 이제 그 성공에서 뭐 여러 가지 행복 뭐 그걸 느끼면 된다, 뭐 소확행이니 뭐 소소한 데서 행복감을 찾아가야 된다, 뭐 여러 가지 그 이론을 전개하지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과 매치돼 있기 때문에 돈을 버는 방법에서 성공해야지 다른 부분에서 성공했다는 건 별로 그 성공했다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의 이제 그런 가치관이 됐습니다. 따라서 이 셀프 리더십에서 목표를 달성하고 그 다음에 그러는 걸 달성하기 위해서 리더십을 창출해내는 가장 본질은 어떻게 하면 생산수단에서 자기가 그와 같은 돈을 벌고 생산수단을 확보해서 그걸 이용해 가지고 전체 인생을 행복한 삶을 살 것인지, 이것이 바로 이제 본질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왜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느냐 이제 이렇게 묻는다면 실제로 이제 그런 사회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다니엘 핑크라는 사람들이 이제 핑크라는 사람이 이 부분을 얘기했는데 지금은 이제 프리 에이전트 그런 시대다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전사가 되어서 스스로 그와 같이 창출하고 스스로 생산 관계에 뛰어들어야 되고 스스로 그와 같은 돈을 창출해내는 이런 그와 같은 세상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근대 사회에서는 공동체 사회에 있어서 그 리더가 지시를 하면 그거에 따라서 움직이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더 진화되고 진화됐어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초창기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몇 사람이 깨달아서 돈을 벌고 그걸 통해서 기업으로 해서 노동자를 고용하고 이렇게 갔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리더십이라는 게 그닥 그렇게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점점 그와 같이 발전하고 사회가 세밀화되고 그렇게 이제 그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제 각자가 도생해야 되는 그런 단계에 왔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거꾸로 얘기해 보면 실제로는 더 많은 반대급부가 주어져 가지고 더 많은 고통과 그 다음에 더 많은 노력, 그런 방식으로 접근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옛날에 대학을 졸업한 많은 그와 같은 우리 선배들랄지 이렇게 이제 살펴보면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대학 졸업한 그 자체 그것만으로도 취업이 보장되고 서로 모셔가려고 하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그런 시대에 아주 전설이 됐고 이제는 자기 스스로 각자 도생해서 어떻게 취업을 하고 어떻게 돈을 벌 건지 고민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회가 됐다. 이게 바로 프리 에이전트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개 이제 조직에서 움직여서 그와 같이 했던 그런 시대는 가고 하나의 조직이 되는 세상, 이렇게 이제 조직이 아주 세밀화됐을 뿐만 아니라 조직이 슬럼화돼서 그 조직이 다양해졌다 하는 걸 그와 같이 의미하는 그런 시대다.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내가 나를 이끌어야 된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중요해졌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발휘해가지고 자신을 부각시키지 않으면 이제는 도태되는 사회. 그게 바로 이제 그 지금의 사회입니다. 따라서 이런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리더십에 대한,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깊은 고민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과 맞닿아 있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속도는 충분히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속도는 어느 정도 달성했기 때문에 그런 방향을 설정하고 서로 의사소통을 통해 가지고 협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사회, 이게 이제 중요한 사회가 됐고, 그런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어떤 방식이 요구되느냐, 각자가 자기 자신을 이끌 수 있고 자신이 리더가 되는 그런 사회로 그와 같이 가고 있다 하는 걸 의미한다는 겁니다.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셀프 리더십이란, 그렇다면 이제 개념은 이제 이렇게 정리될 수 있는데, 그게 왜 각자 해야 되느냐, 이제 그 부분이 이제 그렇게 이제 이런 부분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일 수 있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거 조사하면서 그 알았던 얘기인데, 코이라는 그런 비단 잉어가 이렇게 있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작은 어항에 키우면 그 팔 센티미터밖에 이제 그 안 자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겨우 팔 센티미터가 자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커다란 수족관에 넣으면 그 배 이상 자라고, 만약에 강물에 그렇게 방류시키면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그런 것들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그 셀프, 여러분 각자가 지금의 능력을 무한히 갖고 있는데 실제로는 이와 같은 어항이나 그 다음에 수족관 이렇게 이제 그 갇혀져 있어서 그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이제 많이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자신을 어떻게 그렇게 이제 그와 같이 그 축적시키고 셀프 리더십에 대한 마인드 그런 것들을 개발하고 그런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도전을 한다면 저와 같이 아주 인간이 상상하기 어려운 최대 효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방식의 사회로 가게 될 거다. 이제 이게 바로 이제 셀프 리더십에 대한 효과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제 여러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저도 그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능력이라는 건 인간의 무한 능력은 아주 잠재되어 있고 무한하기 때문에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도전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질 것이다. 이제 이렇게 저도 대학 다닐 때 그 교수님들이 한 말씀 중에 실제로 도전을 하고 자신이 자신을 사랑해야 된다, 이런 몇 가지 얘기를 항상 이렇게 되뇌이면서 인생을 살아나갈 때 그런 얘기들을 되새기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의 얘기를 전혀 모르고 아무것도 그러는 것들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그런 것을 알지 못했을 때 많은 걸 잃어버릴 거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셀프 리더십이라는 그런 개념을 숙지하고 자기 스스로 경영자가 된다거나 자기 스스로 이제 그와 같은 것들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배양하는 것이 대학 생활에서 제일 필요로 하는 그런 선결 과제, 선행 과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부분에서는 이렇게 이제 제가 앞에서도 이제 설명했는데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이제 제가 다양한 방식으로 좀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했던 가장 커다란 이유는 실제로 이제 패러다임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패러다임이 달라졌다는 건 돈 버는 방식이 달라졌고 이제 그러는 것들이 조직화되고 그것이 많이 달라졌는데, 코로나 에이씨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그 코로나 비씨, 그러니까 코로나 전 단계와 코로나 이후의 단계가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게 되는데, 그때 가장 중요한 각자가 그와 같이 깨달아서 배워야 되고 그 다음에 숙지해야 되는 가장 핵심적인 게 셀프 리더십이다. 이제 이 부분이 사 차 산업혁명과 조응해 가지고 나타나는 그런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이제 그 몇 사람이 깨달아서 사회 그 전체를 끌고 가는 그런 걸 일종의 이제 우리가 펌프 시스템이라고 얘기하는데, 몇 사람이 깨달아서 전체 사회를 끌고 가는 이런 사회에서는 그게 이제 그 한계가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회에서 생산성과 효율성 그러는 것들이 한계에 이르렀기 때문에 아무리 그런 방식으로 해봤자 그게 극점에 이르러서 더 이상 발전이 없다. 그럼 왜 문제가 되느냐? 그거는 각자가 이제는 각자가 셀프 리더십의 그다음 주인의식과 자긍심, 그다음에 모든 그와 같은 것들을 깨달아서 이제는 각자가 조직화되고 각자가 살아나가는 방식에서 새로운 사회의 효율성과 그다음에 생산성을 창출하는 그런 과정이 이제 요구되는 사회로 이행되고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가 등장하고 이제 앞에서 얘기했던 아주 암울하고 그다음에 일자리도 다 없어지고 그럴 거다 하는 생각만 했는데, 실제로 가만히 생각해 보면 꼭 그런 것만 아닙니다. 우리가 그, 그 이런 생각을 해보면 중세 사회에 농노들이 농사만 졌는데 근대화되면서 그 새로운 그와 같은 공장 형태가 드러나고 그다음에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났을 때 농민들은 다 직업을 잃고 이제는 뭘 할 건지 문제가 될 거다 이랬는데, 그렇게 걱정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다양한 방식으로 생존하는 것들이 생겨났고 직업이 창출됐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에이아이가 등장했다고 해도 그런 부분에서 일정 부분은 이제 물론 에이아이가 다 그와 같이 처리하고 그러겠지만 새로운 부분에서는 또다시 인간들이 해야 될 일들이 더더욱 창출될 것이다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셀프 리더십 이 부분에서 실제로는 그와 같이 이제 어떻게 그와 같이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다 같이 고민하고 생각해야 된다 하는 게 이제, 그렇다면 셀프 리더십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천구백팔십육 년에 미국의 경영학자 찰스 만즈라는 사람이 이제 제안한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해 보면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얘기 드리는데 자기 스스로 리더가 되어서 자기 자신을 이끌어가는 리더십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말하기는 참 쉬운데 그게 이제 의외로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자신을 이끌어 나가는 리더십이다. 개념도 이상할 뿐만 아니라 이러는 것들을 다 잘할 수 있을까? 물론 이제 그게 다 같이 그렇게 해서 잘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지 않지만 적어도 앞으로 사회는 그렇게 변형되니까 이런 것들을 인지하고 자신도 스스로 자기를 바꿔나가지 않으면 이 새로운 사회에 적응하기가 어려울 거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갖다가 지휘하고 지배하고 조직화하고 이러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이 나갈 방향을 먼저 설정해야 되고 자기 자신을 통제해서 그 다음에 그 마지막에 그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 이게 셀프 리더십의 진정한 그와 같은 단계다. 이렇게 이제 얘기 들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관한 그런 고민들을 좀 해야 되고, 이것들이 바로 이제 우리 사회의 새로운 리더십으로 부각되고 이 부분이 우리 다 같이 이제 생각해보는 그런 사회로 같이 가고 있다고 얘기 들 수 있습니다. 그럼 셀프 리더십의 정의란 그러면 뭐냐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셀프 리더십이란, 리더십이란 자기 영향력을 발휘하는 행위와 그 다음에 인지 전략의 총칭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간략하게 얘기해 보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어렵게 이제 그 문자로 돼 있는데 실제로는 그 자기 영향력을 갖다가 발휘해 가지고 어떤 행위나 그렇게 하려고 하는 인식하는 그런 전략을 갖다가 짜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을 총칭하는 것들이 셀프 리더십의 정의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실제로 이제 그 부분에서는 이거를 이제 좀 얘기해 보면 자기 자신의 리더십을 발휘하도록 하는 새로운 관점의 리더십, 이것이 바로 이제 셀프 리더십이 이제 그 새로운 관점의 이제 그 그러니까 전근대 사회나 그 다음에 정보와 전기 산업 사회에서 그와 같이 리더십을 하는 것과는 좀 더 새로운 관점에서 접근했고 그 리더십이 현대 과정에서 필요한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을 보면 구성원에게 책임과 자율권에 기초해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시한다. 그러니까 이제 모든 구성원들이 이제 그렇게 그와 같이 이제 리더십에 참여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그렇다면 옛날에 몇 사람, 그러니까 팀장을 비롯해서 몇몇 사람만 그렇게 승진한다거나 그 다음에 생산성 이런 데에서 도전할 그와 같은 것들이 주어졌다면 팀의 이제 팀장을 맡고 리더가 됐으니까. 근데 이건 각자가 모두에게 그렇게 이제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기 때문에 더 다양한 기회가 주어졌다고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셀프 리더십의 특징 중에 나타나는 거고 그것이 올바른 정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직 구성원 각자가 그런 변화, 성장 그걸 위해서 자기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고 그 다음에 영향력을 행사해서 그 과정에 이르게 하는 이러는 것들이 셀프 리더십이다. 이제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거 제, 제가 이제 만들었는데요. 그 에스에스지 이게 그 서승갑이라는 그런 겁니다. 그 이게 나오니까 그 얘기하는데 저 그 수업할 때 가능하면 그, 그 리포트나 뭐, 그 뭘 숙제를 하거나 이러는 걸 잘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 그 어떤 경우는 그걸 막 그 빨리 내달라고 하는 학생도 있지만 별로 그게 효율적이지 못해서 그러지 않기 때문에 좀 별로 이번에도 공지해가지고 뭘 내주거나 뭘 조사시키거나 별로 그 퀴즈는 그거 해야 된답니다. 당연히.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퀴즈를 내줬지만 그것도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라고 그렇게 몇, 몇 차례 그렇게 그 조교 선생한테 강조를 했습니다. 꼭 그럴 필요는 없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이제 그 대면을 했으면 제 성향을 이해해가지고 그런 일이 안 일어났을 건데 그래서 이제 그게 안타깝게 됐지만 그래도 그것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여러분들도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고 이제 뭐 그래서 이제 셀프 리더십이 이 이론이 성립됐는데 그게 이제 왜 그렇게 성립되고 그러는 것들이 바탕이 된, 그러니까 기초가 된, 전제 조건이 됐던 이론들, 그러는 것들은 어떤 것일까 하는 것이 이제 그 관심의 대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 가지로 이제 그렇게 요약하더군요. 하나는 사회적 인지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인지 이론, 하나는 내적 동기부여 이론. 이 두 가지에 주목해 가지고 셀프 리더십이 작동됐다. 이제 이렇게 얘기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회적 인지 그 이론이라는 건 이제 어떤 건고 하니 뭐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그, 그것이 있는데 대개 이제 인간의 행동 그러는 것들은 어떤 인간이 행동을 하면 그게 이제 그 여러 가지 행동 중에 우리가 이제 그 부분을 설명해 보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한다. 그런데 그 행동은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사회로부터 영향을 받은 것들이라고 얘기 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얘기들 중에 요즘에 끔찍한 살인 사건이랄지 뭐 도찰의 문제 그러는 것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는데 그러는 건 실제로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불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관심을 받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의사소통 구조에 문제가 생기는 거고 특히 공동체 사회에서 인간 대 인간관계가 서로 유대 정에 의해서 유대관계가 그렇게 결합돼서 이루어져 왔는데 현대 자본주의 사회 들어오니까 자기 고민이랄지 자기의 깊은 내면적인 욕구 뭐 이러는 것들을 어떻게 그와 같이 해결할 방법이 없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사회적 인지 이론에서는 그런 행동이랄지 그와 같은 것들이 발생하게 되면 그게 왜 그러느냐? 그건 사회와의 인과관계랄지 상관관계 그런 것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실제로 개인은 원래 조직에 있어서 개미처럼 열심히 자기 역할을 하면 전체 조직이 발전한다 이런 생각만 했는데 실제로는 자기 자신이 자신을 통제하고 그래서 스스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인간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게 사회적 인지 이론이기 때문에 그런 거기에서 맞춰가지고 셀프 리더십이 창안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인간이 그러니까 여러 학설 중에 모방 같이 이 제레미 리프킨이 가장 강조한 건데 인경은 자, 인간은 자율신경세포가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뭘 하면 그걸 빨리 인식해가지고 그대로 모방해가지고 일차적으로 모두 다 그와 같이 이제 특히 한국인이 이 모방 정신이 강해서 이 문화적인 거랄지 지적 능력, 그 다음에 집단지성 이런 것들을 다 형성해내는데 한국인들은 모여가지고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잘 본 다음에 그걸 갖다 빨리 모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창의력을 발휘하는 그런 위대한 민족입니다. 이 부분이 메이크업 부분이랄지 모든 분야, 그러니까 뭐 비티에스의 음악, 그 다음에 뭐 요즘에는 뭐 케이팝을 넘어서 K-뮤직, 그 다음에 뭐 더 나아가지고 영화, 이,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K 방역까지 등장하고 뭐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드러나는 건 우리 한국의 이제 그 능력 중에 모방 능력, 그러니까 공감 능력 이러는 것들이 발달해서 고도의 문화를 빨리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잠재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대단히 한국을 발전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 바로 이게 사회적 인지 이론에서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인간은 또 잠재적으로 자기가 효율성을 발휘해가지고 사회 구성원의 역할을 하려고 하는 그런 내재적인 갈, 용, 욕구와 그런 욕망을 갖고 있다. 그래서 그런 것에 기초해서 셀프 리더십 이론이 나올 수 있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로 주목해 보는 건 그러니까 내적 동기 부여 이론인데 실제로 인간은 부단히 그 동기를 그렇게 유발시키고 자기한테 어떤 동기를 유발시켜서 그걸 갖다 통해 가지고 어떤 목적을 달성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인간이다. 이제 이것 때문에 점점 그렇게 발달하게 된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그건 이렇게 이제 그래서 셀프 리더십의 관점에서 보면 어떤 X축의 이론보다는 Y 이론에 기초한 것이고 인간은 책임을 회피하는 것보다는 책임을 지려고 하는 그런 의식이 강하다는 그런 조건에서 이제 셀프 리더십이 나왔습니다. 그 세 번째로 보면 문제 해결을 위한 창의력과 자율적인 통제 역량이 상당 부분 그렇게 작동해서 그렇다. 그, 그 다음에는 그와 같이 지적해 보면 자욕구 실현, 그러니까 고차적인 욕구로 동기부여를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셀프 리더십이 가능하다. 즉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통제하고 스스로 거기에 접근하기 위해서 모방을 하고 창의력을 발휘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능력에서 보면 인간은 틀림없이 그와 같은 부분에서 달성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셀프 리더십이다. 그러니까 셀프 리더십이란 기존의 관점보다는 사회적 인지 능력, 내재적 동기 유발 능력 이러는 데에 착안해 가지고 이런 리더십이 필요하다. 이제 이렇게 그와 같이 얘기돼 왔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그와 같이 이제 얘기했는데 여기까지 일 차시 그 강의를 잠깐 멈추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 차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제가 앞에 부분에서 여러 그와 같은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거나 그 다음에 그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그 쪽지를 남기시거나 전화를 하면 제가 충실하게 답변을 하겠습니다. 그 다른 학기에는 제가 얼굴을 보고서 얘기하고 학생들과 그 전화, 카톡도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일이 안 일어났는데 이거 얼굴을 뵐 수가 없으니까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실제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차적으로 저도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여러분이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고 그것 덕분에 중간고사를 안 봤으니까 다행이라고 좀 생각하시고 그렇게 이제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 일 차시 강의 마치고 쉬었다가 다시 진행하겠습니다.